안녕하세요. 오늘은 팔월 이십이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오십일 장 사십오 절에서부터 오십삼 절까지를 본문으로 큐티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하나님, 하나님은 한날을 예비하신 분입니다. 사십칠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바벨론의 우상들을 벌할 것이라. 그 온 땅이 치욕을 당하겠고 그 죽임 당한 자가 모두 그 가운데에 엎드러질 것이며. 하나님이 한날을 예비하시는데 그날은 심판의 날입니다. 하나님은 아무도 모르게 예비하지 않으시고 그날이 온다는 걸 분명히 예고하십니다. 그것도요, 슬쩍 한 번 하고 마시는 게 아니라 세상 모든 사람들이 분명히 알 수 있게 수차례에 걸쳐 예고하십니다. 오늘 본문에도 또 나옵니다. 오십이 절 상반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보라, 날이 이르리니. 또 한 번 반복됩니다. 자, 이렇게 예비된 그날은 마치 복싱의 카운트 펀치와 같습니다. 모든 승부를 한 방에 끝내는 카운트 펀치 말이죠. 자, 그날이 올 때까지 세상에는 온갖 우상들이 판치고 그것들이 최종 승자인 것처럼 보입니다. 날이 갈수록 점점 하나님을 믿는 사람보다는 그렇지 않은 사람의 수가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진짜 우상이 승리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심판의 그날 모든 우상을 다 벌하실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냥 카운트펀치 한 방에 역전되는 겁니다. 최종 승자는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관건은 그날이 올 때까지 잘 참고 견디는 겁니다. 그러면 약속하신 승리를 저도 맛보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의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하나님께 돌아와야 할 백성들을 볼 수 있습니다. 오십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칼을 피한 자들이여 멈추지 말고 걸어가라. 먼 곳에서 여호와를 생각하며 예루살렘을 너희 마음에 두라. 구원받은 백성들은 하나님께 돌아와야 했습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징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곳으로 돌아가는 길이 가깝지 않았다는 겁니다. 매우 멀고 험한 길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돌아오는 내내 여호와를 생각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멈추지 말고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멈췄다가는 자칫 뒤를 돌아보고 왔던 길로 다시 돌아갈 수도 있었습니다. 사람이 그렇습니다. 아무리 좋은 곳으로 가도요, 예, 가는 길이 멀고 험하면 언제든 다시 돌아갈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오래전에 저는 인생의 방향을 알지 못해 고민했던 적이 있습니다. 어, 살기는 사는데 딱히 목표가 없었던 겁니다. 그때 하나님을 만나고 구원을 경험했습니다. 제가 살아있는 동안 어디를 향해 가야 하는지 알게 됐습니다. 저는 지금 그 길을 걷고 있습니다. 바로 천국을 향한 순례길입니다. 근데 약간 안타까운 건 그곳에 언제 도착하게 될지 전혀 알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 때로는 뜬구름 잡는 듯한 느낌으로 갈 때도 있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다시 돌아갈 생각은 조금 더 없습니다. 오직 오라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만 생각하며 계속 걸어갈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소문으로 두려워하지 말자입니다. 사십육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 마음을 나약하게 말며 이 땅에서 들리는 소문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소문은 이 해에도 있겠고 저 해에도 있으리라. 그 땅에는 강포함이 있어 다스리는 자가 다스리는 자를 서로 치리라. 나쁜 소문은 사람의 마음을 약하게 만듭니다. 그럼 좋은 소문만 들으면 되는데 지난 수십 년 동안 제 주변에 좋은 소문만 있었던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뭐 그게 나라와 동네에 관한 소문이든 아니면 교회에 관한 소문이든 심지어 저 개인에게 직접 영향을 미치는 소문이든 나쁜 소문은 언제나 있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나온 이 해에도 있겠고 저 해에도 있으리라는 말씀처럼 말이죠. 따라서 좋든 나쁘든 소문이라는 게 항상 있으면 예, 그것으로 인해 마음이 약해지지 않도록 늘 주의해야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소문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야겠습니다. 그 말씀은 제게 희망과 기쁨을 주는 말씀입니다. 혼란하고 난리투성이인 이 땅에서 흔들리지 않고 앞으로 쭉 나아갈 수 있게 해주는 말씀입니다. 말씀에 집중할 때 제 마음도 강하고 담대해집니다. 따라서 말씀에 늘 집중하려고 노력해야겠습니다. 오늘도 그런 하루가 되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한 날을 예비하신 하나님, 소문으로 인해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만 집중하여 강하고 담대하고 앞을 향해 계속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그런 하루 되기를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